안녕하십니까, 오에버 테크놀로지입니다. 지금부터 매직아이 이 점 오 골드 플러스의 피씨비오에 관한 간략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화면은 매직아이 이 점 오 골드 플러스로 녹화된 영상을 피씨비오에서 재생하는 모습입니다. 매직아이 이 점 오 골드 플러스로 녹화된 영상은 모두 보안이 걸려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모르신다면 어떠한 환경에서도 오픈하실 수 없습니다. 현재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영상을 오픈한 상태입니다. 현재 커서가 보이는 창이 매직아이 이 점 오 골드 플러스 녹화된 사 번 화면의 디스플레이 창입니다. 현재 커서가 움직이는 부분은 매직아이 이 점 오 골드 플러스로 녹화한 재생 목록입니다. 재생 목록은 일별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일별로 찾으시는 방법은 아래 커서가 가리키는 달력을 더블 클릭하시면 해당 날짜의 모든 재생 목록이 이쪽 재생 목록 창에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은 이 커서는 지피에스 정보를 이용한 위치 정보입니다. 투디 지도와 위성 지도를 지원합니다. 위성 지도는 다음 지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투디 지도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투디 지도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시 위성 지도로 변경하여 보겠습니다. 위성 지도로 변경되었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시는 창은 매직아이 이 점 오 골드 플러스 피씨비오로 사용하실 때 보다 편리하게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일시정지 버튼과 fast forward, rewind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알려주는 표시창입니다. 현재 플레이 창으로 플레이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커서 창은 지피에스 정보를 이용한 속도 계기판입니다. 애니메이션화 되어 있으며 속도는 이쪽 창에 표기되고 있습니다. 아래의 그래프는 충격 센서, 즉 엑스와이제트축을 이용한 충격 감도를 그래프로 표기하는 것입니다. 현재 상태를 충격 감도를 그래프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창은 각 채널별 영상을 풀 화면으로 변경시켜주는 버튼입니다. 일 번 채널을 풀 화면으로 켜보겠습니다. 일 번 채널이 풀 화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번 채널을 풀 화면으로 변경시켜 보겠습니다. 이 번 채널이 풀 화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삼 번 채널을 풀 화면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역시 삼 번 채널이 풀 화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사 번 채널 풀 화면으로 변경된 모습입니다. 다시 사 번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채널 사 번의 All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다시 사 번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바는 방대한 양의 영상을 보다 디테일하게 찾을 수 있도록 상세 검색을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해당 메뉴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시정지를 누르신 후 원하시는 날짜를 년, 월, 일, 분, 시, 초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만약 찾으시는 날짜의 영상이 없으시다면 찾으시는 기점과 가장 가까운 영상이 표출되게 됩니다. 이상 매직아이 이 점 오 골드 플러스 피씨비오에 관한 간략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